여기 앞에 있었죠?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선생님 오기 전에 빨리 가야 돼. 라이트. 이거 뭐야? 오! 여기서? 아, 여기서 뭐가 떨어졌구나. 전등이. 오, 선생님 뚜각 소리 들려. 비디오 빨리 찾아야 돼. 오, 올 것 같아. 무슨. 어, 여기 있다. 아, 뭐야. 어, 뭐야, 이.
애들은 어디 있죠?
에?
제발요. 애들 어디 있냐고요. 혹시 같은 곳에 있나요? 아니요.
어, 자기 목소리 하는데?
무사하긴 한가요? 예. 어, 봐도 되나요?
헐.
아니요.
뭐야?
그게 다였어요. <laughs> 내가 다 죽일 걸 알았으니까.
뭐라고? 아니, 뭔데? 어? 아니, 무서운 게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답을 해. 자기가 했나요? 아니요. 주고 싶었나요? 예. 자기가 말해 그냥. 어, 가져갔지? 안녕. 가자. 오케이. 나.
아, 참 말을 안 듣네. 비명을 지를 때도 똑같을지 궁금한걸?
어. 뭐라고?
음.
무서워.